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
탁레오티비의 참교육.
어피치입니다.
네, 오늘은 먹방을 찍어보실 건데요. 이 아이스크림 먹방을 찍어볼 거예요.
아이스크림 이거 닮은 사탕 과자인가?
바로 가보시죠. 씨. 자, 바로 먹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노란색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노란색부터.
저는 저기요, 저는요.
음. <laughs> 음.
무슨 맛이에요?
이 안에 잼 같은 게 들어있어요.
쉬어요? 자, 이번에 제 차례. 저도. 어, 왜 당신만 해요? 저도 그냥 먹어버릴 거예요. 다 아이스크림인 줄 알아요. 아이스크림인 줄 알았어요.
아스무르. 되게 맛있어요. 되게 맛있어요. 아, 근데 되게 달다. 설탕을 별로 싫어하는데 이건 맛있네요.
여러분을 위해서 먹겠습니다.
음. 이게 마시멜로예요. 음, 잼 같은 게 있죠. 지구잼.
음, 달아서 음료수 좀 가져올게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아, 그래서 우유를 가져왔는데요.
근데요.
아, 잠깐만요. 잠깐만. 잡았다.
레오가 밑에 있어요. 우리 레오 오랜만이네 언니 방송에.
야옹. 야옹 해봐, 야옹.
냥냥냥.
여기 또.
어, 양 있다.
어!
와.
와우.
와.
아, 싫다고 하는 것 같은데.
야야야 여기 있어도 레오를. 야야야.
이거 먹으면 안 돼.
야, 먹으면 안 돼, 너 먹으면 안 돼.
먹으면 안 돼. 먹으면 안 돼. 먹으면 안 돼. 야, 야, 야.
야야야.
응.
우유 먹어봐.
우유 싫어하는 것 같은데, 얘는. 어? 어, 얘 싫어한다.
이거 먹어. 자, 자 이거 한번 먹어. 컵이 커서 그래.
잠깐만 크게 얘기할게요. 잠깐, 이거, 이거 아이스크림에 관심이 있는데 너.
어, 이거, 얘, 이거 먹을 걸, 이거, 야, 이거, 이거, 내려가, 내려가.
지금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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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내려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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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. 너 침대 밑에 있어. 자, 다시 시작해보자.
침대 밑에 들어가네요, 진짜. 아,
아, 진짜 또 떨어졌어. 아.
우와.
이거는 어피치님이 다 먹는데요. 안녕. 야! 먹이고요. 제가요, 알려드릴게요. 제 친구 티비는 훈덴티비라고 치면 나와요.
여러분 불호를 하시나요?
불호하시면 아이스란드라는 클럽에, 클럽에 들어오세요. 그러면 아마도 어 그러면 내가 이거 초록색 세 개 먹을 테니까 너 분홍색 세 개 먹어.
오케이, 나 분홍색 세 개.
어, 빨갛고 놀고 있다, 레오는.
레오야, 그거 내 옷인데. 저거 레오 건드리고 있다.
자, 그러니까 아이스란드에 쳐서 들어오면
아이스크림 먹는 것 같잖아요.
아이스크림이 늘어날 수가 없어, 이씨.
아이스크림.
진짜 맛없어, 진짜.
맛없는데
저희 입맛은 제 개인적으로 맛없다고 하는 거예요. 여러분한테 맛있을 수 있어요. 아, 근데 이 겉자가 너무 달아요.
여러분, 여러분을 위해 먹고 있어요.
아싸, 우유 내가 마셔야지.
어, 달아. 여러분, 지금 저희가 무슨 옷을 입고 올게요?
얘는 짱구, 나는 고래.
고래. 어, 어, 레오씨, 거기 왜 앉아 있습니까? 어, 우리냐오, 우리냐오. 아이, 돼지가. 어, 얘가 내 치마까지 떨어뜨려놨어. 진짜 내가 아끼는 건데. 이 치마는 누구 거야? 삼바, 삼바, 삼바. 아! 아, 다 먹는답니다. <laughs> 아니, 더 이상 못 먹어, 나. 알겠어, 먹을게, 먹을게.
앉아.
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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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
먹어라, 난 다 먹었다.
헐. 위에 닦아서 먹어야지.
너 제대로 구나.
어?
제대로 미쳤구나, 너. 여러분, 드디어 업티님이 미쳐갑니다!
짜잔, 이거, 이거 구독자 여러분.
웰컴. 너 미쳤구나. 먹으라고, 씨.
아! 이거 못 먹어. 너무 달아.
다 먹고.
아, 라이언님 주면 되겠다. 유치원 갔다 오면 이거 주면 되겠다.
아우, 진짜.
아우, 달아.
아, 잠깐만, 잠깐만.
짜다고? 아, 안 돼.
아, 잠깐만, 잠깐만.
아, 달아, 먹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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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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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<laughs> 단 게 아니라 짜다고?
웰컴. 자, 갖다 놓으세요. 자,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, 꾹꾹 눌러주시고 알람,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.
어, 레오가 이.
안녕. 다음에 또 만나요.